계산이 많이 나오기는 해요. 요즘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이상으로 더 나오지는 않으니까 딱 요것만 <laughs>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외워주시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검색광고 마케터 자격증 일 급 최윤정 대리입니다. 검색광고 마케터 시험이 이제 유월 십구일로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앞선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기존에 있는 강의를 지금은 참고하시는 게 제일 좋으실 것 같아요. 이번 강의부터는 제가 검색광고의 조금 더 운영적인 내용, 그리고 구글 검색광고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다뤄보려고 해요. 기존에 있는 내용에서는 기본 무조건 숙지하시고 나는 이거 다 봤는데 시간이 남는다 하시는 분들만 이번 강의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국정보통신진흥협회에서 주관하는 검색광고 마케터 자격증 일 급 지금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검색광고의 정의는요, 일단 네이버, 카카오, 구글, 아, 다 필요 없어요. 그냥 검색 엔진을 통해서 기업의 웹사이트를 노출시킬 수 있는 광고 기법. 너무 쉽죠? 근데 어, 중간에 검색 광고의 정의로 빈칸에 들어갈 말은 해서 검색 엔진을 문제를 내기도 해요. 요런 거 제가 이렇게 나왔을 때는 요렇게 검색 엔진이라는 요 단어도 같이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검색 광고하면 검색 엔진, 그리고 웹사이트 노출, 이렇게 딱 세 가지 포인트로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색 광고는 키워드 광고, 에스이엠, 뭐 에스에이, paid search라고 한다. 근데 다 필요 없고요. 여기서도 정말 중요한 게 paid search. 검색 광고는 누가 돈 낸다고 다 해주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내가 돈을 내고 내 사이트를 올려서 그걸 클릭한 사람이 홈페이지로 유입이 될 수 있게끔 내가 돈을 내는 광고다 해서 paid search라고 해요. 검색 광고는 뭐 에스에이, search ad, 그 다음 paid search, 에스이엠 뭐 다 똑같은 말이니까 검색 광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런 내용으로 들어갈 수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검색 광고의 정의는 정말 단골 문제니까 꼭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요, 검색 광고는 이용자의 능동적인 활동과 검색 활동에 기반이 되므로 정확한 타겟팅이 가능한 광고라고 할 수 있다. 이게 맞는 말이에요. 왜 요즘 그렇죠. 막 한국 사람들은 정확한, 최대의, 무조건 이런 단어가 들어가면 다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정확한 타겟팅이 가능한 광고라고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어, 검색 광고는 아무래도 내가 로그인을 해서 나의 연령대, 성별, 내가 검색한 데이터, 그리고 데이터에 대한 내가 클릭했던 이미지, 그리고 소재, 뭐 몇 날 몇 시에 언제, 이게 다 보고서에 나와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정확한 타겟팅이라고 우리가 할 수 있다라는 게 이제 검색 광고의 정의입니다. 저도 지금 되게 불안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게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데 일단은 검색 광고의 정의로 설명이 된 내용이라 이 부분은 좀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색 광고의 특징 이제 설명을 해드리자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한 타겟팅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다.
네, 이게 검색 광고의 특징입니다. 종량제 광고 그리고 씨피씨 광고로 효율적으로 광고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 말은요, 제가 오백 원에 올려놨어요. 그런데 오백 원마다 클릭을 해서 사람들이 들어오는 거지 오백 원에 올려놨다고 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곱하기 오백 원에서 돈이 나가는 게 아니거든요. 클릭한 사람들에게만 광고가 노출되니까 종량제이고 씨피씨 광고여서 굉장히 효율적으로 광고 운영이 가능합니다. 아래에 설명을 제가 한 번 더 달아놨어요. 클릭당 과금되는 시스템으로 광고 노출이 되었을 때 과금이 되지 않는다. 네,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클릭, 씨피씨 우리가 이렇게 불러요. 이따가 검색 광고의 용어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짚어드릴 텐데 검색을 하고 저희가 클릭을 했을 때만 과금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분들 많으세요. 검색 광고 그거 뭐 내가 천 원에 올려놓으면 천 원 다 나가는 거 아니야? 아니에요. 누른 사람만 나갑니다. 그리고요, 광고 운영 시스템을 통해 광고를 껐다가 켰다가 노출 지면도 설정했다가 입찰가도 바꿨다가 노출 위치도 저희가 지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보다 탄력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이 이유는요, 검색 광고 시스템에 제가 이따가 또 한번 보여드릴 텐데 시스템에 보시면요, 요일, 시간, 위치, 지역, 노출 지면, 그리고 광고를 킬지 끌지, 그리고 입찰가를 얼마로 할지, 그 그룹의 예산은 어느 정도로 할지까지 설정이 돼요. 그래서 생각보다 우리가 검색 광고를 한다고 해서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하나 세밀하게 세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보다 탄력적으로 운영할 수 있는 매체입니다. 그 다음에요, 광고 노출 순위. 이거는요 정말 단골 문제예요. 그래서 밑줄 쫙 그어주시고 최대 클릭 비용과 품질 지수에 따라서 노출 순위는 달라집니다. 시험에 어떻게 나오냐면요, 광고 노출 순위는 최대 클릭 비용에 따라 결정된다. 아니에요. 거기에 품질 지수도 포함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품질 지수가 일곱 칸인 분이랑 한 칸인 분이랑 경쟁을 하면요, 한 칸인 분이 돈을 더 많이 써야 돼요. 그게 약간 버프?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품질 지수가 일곱 칸인 사람은 보다 좀 저렴한 가격으로 입찰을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최대 클릭당 비용, 이 클릭당 비용만 포함이 되는 게 아니라 거기에 품질 지수도 같이 포함이 된다라는 거 외워주시면 됩니다. 여기 제가 설명을 이렇게 곱게 적어놨어요. 품질 지수란 키워드, 웹사이트, 그리고 광고 소재의 연관도, 클릭률에 따라서 품질 지수가 부여됩니다. 내가 엄청 삐까번쩍한 광고 소재를 등록했다고 해서 품질 지수가 갑자기 막 일곱 칸으로 껑충 뛰는 거 아니에요. 내가 설정한 입찰가에 노출 순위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는지, 어, 너네 광고 잘했다 하고 부여하는 게 품질 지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색 광고 용어예요. 굉장히 많이 출제가 되니까 이 부분은 캡처를 하시든 아니면 제가 자료를 올려둘 테니까 꼭 다운받으셔서 달달 외우세요. 왜냐면 실제 사지선 다형 문제보다 단답식에서 문제풀이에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한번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씨피에스부터 씨피아이 뭐 요런 라인은 C라인, 이 라인들은 사지선다형에서도 굉장히 많이 출제가 돼요. 이 부분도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색광고 용어 하나씩 살펴볼게요. 네, 먼저 케이피아이는요, Key Performance Indicator. 내가 이 광고를 할 때 뭘 가장 중점으로 볼 건지, 뭐가 나의 광고의 핵심 지표인지를 말하는 검색광고 용어입니다. 씨피엠은요, 천 회 노출당 비용이에요. 이건 그냥 외워야 돼요. 씨피씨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클릭할 때마다 나가는 비용, cost per click 해서 클릭당 비용, 종량제 광고라고도 저희가 부릅니다. 한 번 더 요약해드리자면 노출과 무관하게 클릭이 될 때만 비용이 지출되며 비용은 경쟁에 따라 차이가 있다. 여기에는 품질지수 뭐 이런 내용도 함축되어 있겠죠. 전환당 비용은요, cost per action이에요. 이 전환은요, 어떻게 보면 회원가입이 될 수도 있고요, 장바구니가 될 수도 있고요, 물건을 구매한 사람이 될 수도 있어요. 이 전환이라는 건 우리가 전환됐다 할 때 뭔가 상태가 바뀌잖아요. 유입된 소비자의 상태가 뭔가 잠재 고객으로 바뀐 상태, 그 전환은 매체별로 또는 광고주별로 나의 케이피아이에 대해서 다 다르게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나는 회원가입만 전환으로 잡을 거야 하면 그게 전환이 되고요. 나는 구매 건수만 전환으로 잡을 거야 하면 구매가 되고요. 이 전환당 비용은 약간 포괄적인 의미의 전환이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문제에서 뭐 전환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꼬아서 내진 않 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은 드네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출제된 걸 제가 아직 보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전환의 개념에 대해서는 그냥 듣고 계시는 수강생 분들만, 수험생 분들만 네, <laughs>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전환당 비용은 이렇게 정의하는 기준에 따라서 씨피에스, 씨피엘, 씨피아이 보시면 끝부분만 달라요. Cost per sale, 세부적으로 제가 아까 전환의 개념이 되게 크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서도 내가 구매한 사람에 대해서 잡을 때, 그리고 내가 뭐 리드라고 한다면 이것도 약간 포괄적인 개념인데 어떻게 많은 사람들을 끌어왔는지, 얼마나 많은 사람이 설치를 했는지에 따라서 전환당 비용에 대해서 뭐 씨피에스, 씨피엘, 씨피아이로 나눠집니다. 아마 이거는 사지선다형으로 각 검색 광고 용어와 맞지 않는 것은, 설명이 일치하지 않는 것은 이런 식으로 노출이 될 거예요. 용어별로 앞글자만 따서 외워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유브이는요. 어, 우리 이런 유브이 많이 봤죠? 뭐 선크림에도 많이 <laughs> 들어있지 않나요? 이거는 중복되지 않는 방문자예요. 제가 한 웹사이트를 열 번씩 아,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이렇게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했어요. 그러면 이거는 저는 한 명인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이 세 번을 들어갔다 나왔어요. 그 사람은 한 명인 거예요. 그러면 총 유브이는 두 명인 거예요. 이렇게 뭔가 중복되지 않는 방문자의 수치를 유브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피브이는요, page view예요. 그래서 제가 몇 개의 페이지를 둘러봤는지 피브이로 저희가 수치를 내고 있고요. 그 다음에 디티는요, 한 페이지에 딱 들어갔어요. 근데 어? 별론데? 하고 바로 나가요. 그러면 이 디티가 짧아요. 그리고 제가 어 갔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하고 쭉쭉 이렇게 이게 스크롤을 내려요. 그럼 이 디티가 길어집니다.
그 말인즉슨 어, 방문자의 체류 시간이라고 외워주시면 됩니다. 노출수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말 그대로 광고가 노출된 횟수입니다. 그래서 검색 사용자에게 광고가 노출된 횟수를 의미하고요. 클릭수는 당연히 광고가 클릭된 횟수, 그리고 클릭률은 이제 씨티알이라고 저희가 이제 부르고 있고요. 어, 노출수 대비 클릭수 비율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노출은 이만큼 됐는데 클릭이 몇 번 적어요. 그럼 클릭률이 낮아지겠죠. 근데 노출이 적어요. 근데 클릭이 많아졌어요. 그럼 클릭률이 높아집니다. 전환율은요, click conversion rate로 우리가 클릭을 한다고 다 구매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클릭한 사람들이 얼마나 구매를 했는지, 그래서 클릭수 대비 전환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컨버전, 어, 이제 전환이라고 외워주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전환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광고를 통해 사이트 유입 후에 특정 행동, 특정 전환을 취하는 것을 저희가 컨버전이라고 부릅니다. 적어드렸다시피 회원가입, 장바구니, 매출 등등이 포함이 됩니다. 로아스는요, 되게 많이 들어보셨죠? 뭐 로아스 몇백 프로 나오세요? 뭐 로아스 얼마나 나오세요? 이커머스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검색 광고 용어예요. 이게 광고비 대비 수익률이거든요. 그래서 마케터들이 굉장히 많이 삼는 지표 중에 하나인데, 내가 광고비는 이만큼 썼어요. 매출이 뭐 나기는 했는데 이게 진짜 많이 난 건지 적게 난 건지 우리가 계산을 두드려 봤을 때 나오는 그 수치, 광고비 대비해서 나의 수익률이 얼마나 되는지를 저희가 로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알오아이는요, 비슷한데 살짝 달라요. 투자 대비 이익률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순가, 원가가 들어갑니다. 내가 광고비 플러스 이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서 투자한 것에 대해서 이익이 얼마나 났는지예요. 단순히 광고비 대비 수익률은 로아스, 그리고 알오아이는 투자비 대비 이익률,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전환당 비용은요, cost per action으로 씨피에스, 씨피엘, 씨피아이로 나눠진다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진짜 많이 출제되는 계산 문제를 나왔기 때문에 이 이상으로는 문제 출제가 안 돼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시험지 받자마자 이거, 이 서식을 그냥 전 적었어요. 저도 막 숫자에 되게 약하거든요. 그래서 씨피에이 내가 이렇게 다 적고 씨피에이 문제가 나왔을 때 그 공식 참조해서 봤어요. 그 정도로 저도 굉장히 어, 검색 광고에 대해서 알지 못했을 때 정말 달달달달 외워서 이 시험이 어떤 게 나올까 저는 되게 어, 잔머리 써서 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교육을 해드릴 수 있는 것 같은데, 계산이 많이 나오기는 해요. 요즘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이 이상으로 더 나오지는 않으니까 딱 요것만 <laughs> 외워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제가 설명을 드리기보다는 외워주시는 게 제일 빠를 것 같아요. 그래서 문제가 나왔을 때 대입도 해보시고, 문제풀이는 제가 한 번에 모아서 한번 풀이를 해드릴 테니까 이 부분은 집에서 아니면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좀 달달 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조금 더 요약해드리자면요, 요런 건 많이 나와요. 구매 건수를 구하시오, 했을 때는 저희가 클릭수 곱하기 구매 전환율이에요. 그럼 구매 전환율을 어떻게 구해요? 하면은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해오셔서 네, 여기로 오시거나 또는 되게 착한 문제는 구매 전환율은 대충 알려줘요. 구매 전환율이 저희가 앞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요거예요. 씨브이알. 클릭수 대비 전환수가 얼마나 나왔는지 우리가 계산을 해서 가지고 온 다음에 곱하기 클릭수를 하면 구매 건수가 나옵니다. 어렵죠? 제가 어, 문제는 시간이 조금 많이 타이트해요. 그래서 한 번에 모아서 설명을 해드리다 보니까 지금은 이론적인 부분만 달달 외워주시고 눈으로 익히시고 귀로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매출액은요, 객단가 곱하기 거래 건수입니다. 예를 들어 이만 원인 제품을 다섯 명이 구매를 했어요. 그럼 매출액이 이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쉬우니까 매출액 같은 부분은 좀 외워주시고 매출액은 거의 문제에서 아예 나오고 시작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겁먹지 마시고 풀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의 포인트는요, 매출액을 높이기 위해서는 객단가를 높이거나 당연히 거래 건수를 높여야겠죠? 당연한 문제예요. 하지만 사지선 다용으로 비꼬아서 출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왜냐면 요즘에는 검색 광고의 활용 방안, 대처 방안, 사후 관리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제가 사후 관리에 대해서 한 번 더 이따가 짚어드려 보겠습니다. 그 다음 거래 건수. 그래서 거래 건수를 어떻게 올리는데, 거래 건수는요, 유입자 곱하기 전환율이에요. 유입자가 홈페이지에 들어왔어요. 근데 그 많은 사람들 중에 몇 명이 전환을 했느냐, 도대체 전환율이 얼마나 나왔느냐 곱하기 유입자를 하면 거래 건수가 나옵니다. 그래서 거래 건수를 높이기 위해서는 유입자 수를 늘리거나 전환율을 높여야 되는 건 당연한 말인데 어떻게 하느냐, 이건 이제 사후관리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용어 쪽에서는 이렇게만 외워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용어에서 이제 검색 광고 운영으로 살짝 넘어오자면, 검색 광고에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확장 소재, 광고 소재, 티앤디 뭐 요렇게 나오는데, 광고 소재는요, 기본적으로 설명 문구, 저희가 티앤디라고 부르죠. 그 다음에 유알엘, 그리고 열세 가지의 확장 소재로 구성이 됩니다. 확장 소재는요, 반드시 우리가 열세 개를 다 세팅했다고 해서 반드시 광고에 표시되지는 않아요. 여기에 반드시 광고에 표시되지는 않는다, 반드시 들어갔다고 해서 이거 틀린 문장이다 하시면 안 되고요. 진짜예요. 반드시 광고에 다 표시가 되지는 않아요. 이런 분들 계실 거예요. 내가 이걸 세팅을 했는데 이거 노출이 안 돼요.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티앤디는요, 어, 저희가 title and description으로 그냥 이런 문구를 저희가 뜻합니다. 품질 지수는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총 일곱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이게 소재고요, 이게 설명 문구예요. 이 나머지가 이제 확장 소재가 되겠죠. 그런데 업종별로 확장 소재가 다 노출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여러 이 업체 분들도 뭐 열세 개를 했는데 다 노출이 안 되는 경우도 있지만, 업종에 따라서 병원의 경우에는 확장 소재를 사용할 수 없게 되어 있어요. 이미지나 가격 문구나 홍보 문구 이거 안 돼요. 이게 소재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나마 할 수 있는 게 이 sublink입니다.
그래서 서브링크를 해놓은 사람과 안 해놓은 사람 뭐 이렇게 좀 나누기도 합니다. 그 다음 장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자면요. 이 윗단에 있는 파랑색 글씨, 저희가 아까 대표적으로 보여드렸던 위에 파랑색 글씨 보이시죠? 다들 네이버에 검색해보세요. 그게 제목이에요. 그리고 그 밑에 검정색 글씨로 되어 있는 게 설명입니다. 그러면 제목이 총 열다섯 글자, 설명이 사십오 글자예요. 띄어쓰기 포함, 어, 특수문자 포함. 그리고 특수문자는 물결 뭐 이런 거는 쓸 수 있지만 뭐 다른 거는 좀 사용하기 어렵다라는 거. 그 다음 확장 소재는요. 총 열세 개 사용할 수 있는데 전화번호부터 블로그 리뷰까지 쭈루루룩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품질 지수는요. 처음엔 네 칸이에요. 처음엔 네 칸인데 총 저희가 게이지를 채울 수 있는 그 바가 최대 일곱 칸입니다. 처음에 세팅하셨을 때는 요런 모습이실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는 요렇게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게 약간의 버프를 받아서 저희가 사용을 하고자 소진을 하고자 하는 그 광고비를 절감시켜 줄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 검색 광고의 용어로서는요. 대표 키워드, 세부 키워드 이것도 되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대표 키워드는 일반적으로 검색수가 높고 굉장히 치열해요. 그리고 세부 키워드는 대표 키워드의 하위 개념이에요. 예를 들면 대표 키워드에서 네일 스티커가 있어요. 근데 세부 키워드에 잘 떨어지는 네일 스티커 또는 이천이십일 년 네일 스티커 디자인 이런 게 다 세부 키워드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seasonal 키워드 같은 경우는 봄 젤네일, 봄 네일 스티커 추천, 오월의 네일 스티커 종류, 오월 네일 스티커 브랜드 이런 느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특 시즌이나 뭐 계절에 따라서 조회수랑 광고 효과가 급증하는 키워드를 seasonal 키워드라고 합니다. 더 나아가자면 스키장 이런 것도 seasonal 키워드가 될 수 있습니다. 네, 검색 광고의 종류는요. 일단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운영 시스템 쪽으로 우리가 접근을 해보자면 검색 광고 가입은 사업자, 개인 가입됩니다. 그 다음에 사업자의 경우에는 총 다섯 개까지 검색 광고 가입이 되고요. 개인은 검색 광고 네이버 아이디 총 두 개만 됩니다. 사업자는 다섯 개, 개인은 두 개 외워주세요. 검색 광고의 운영에서요. 이제 저희가 종류를 크게 한번 보자 라고 한다면 브랜드 검색 광고, 파워링크 광고, 쇼핑 검색 광고, 그리고 파워 컨텐츠 광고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외에도 사실 대행사가 핸들링할 수 있는 광고의 영역은 조금 더 있지만 일단은 시험에 출제되는 광고의 영역은 딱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외워주시면 될 것 같고요. 브랜드 검색에 대해서만 조금 더 알아보자면 브랜드 검색은 광고 노출 기간이 최소 칠 일에서 구십 일입니다. 계약을 할 때 이제 칠 일, 뭐 구십 일 이렇게 적어놨다고 이런 분들 계셨어요. 십사 일은 안 되나요? 제가 딱 십오 일만 광고할 건데 될까요? 됩니다. 칠 일에서 구십 일까지 일할 계산이 돼서 그 검색량 총 그 query가 일할 계산이 돼서 측정이 되기 때문에 query 표가 있어요. 그거에 따라서 넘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네, 계약 나눠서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브랜드 검색 광고는 광고 집행 전에 계약을 통해서 일정 금액을 미리 지불을 하고요. 계약 기간 동안 노출수나 클릭수 제한 없이 광고가 노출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어 뭐 일반형, 브랜드 존형 이렇게 피씨 모바일 나눌 수도 있고요. 소재 템플릿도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시험에 출제가 되지는 않고 이해를 돕기 위해서 캡처를 해왔다는 거까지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게 숨가쁘게 달려왔죠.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내용이 엄청 많아요. 그런데 이미 이 내용만 외우셔도 시험에 다섯 문제는 지금 푸셨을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희망회로 가동하면서 오늘은 검색 광고의 이해와 용어 정리 그리고 검색 광고 등록하는 거 정말 살짝 맛보기로 보여드렸거든요. 그 다음은 검색 광고의 등록과 실무 다룰 거고요. 시간이 된다면 문제풀이까지 살짝 한두 문제 건드려 보도록 할게요. 그럼 검색 광고 자격증 공부 진짜 잘하셨으면 좋겠고 한 번에 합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